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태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제 앞 시간에 이어서 두 수 사이의 합을 구하는 그런 내용인데, 두 수 사이의 합뿐만 아니라 다양한 여러 가지 연산을 하는 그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 알고리즘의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를 읽어보니까 서로 다른 두 자연수 A, B를 입력받아서, 그러니까 A와 B가 어떤 수인지는 몰라요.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자연수 A, B를 입력을 받아서 A와 B를 포함을 해서 A와 B 사이의 자연수들의 합을 구하는 음? 그런 문제인데, 여기서 이제 sum은 합계를 구하는 그런 변수고 n은 임시 변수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문제 이제 푸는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 서로 다른 두 자연수, 그러니까 A하고 B가 있는데 A도 얼마인지 모르고 B도 얼마인지 몰라요, 지금. 음? 그래서 임의의, 임의의 두 서로 다른 자연수를 입력을 받아서 A와 B를 비교를 해서 A가 B보다 크면 B부터 A까지 일씩 더하면서 sum에 누적시켜 나가면 되고요. 그러니까 A하고 B를 비교를 해서 A가 더 크다면, A가 더 크다면 B부터 시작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B부터 A까지. 만약에 A와 B를 비교를 해서 B가 더 크다면, 그러니까 B가 더 크다면 그러면 A부터 B까지. 그러니까 작은 수부터, 우리가 항상 반복문을 하다 보면은 작은 수부터 큰 수까지 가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 B가 만약에 크다 하면 A부터 B까지, A가 만약에 크다 하면 B부터 A까지 일씩 증가하면서 썸에 누적시켜 나가는 그런 문제인데, 자, 문제 내용 순서도를 보시면, 자, 이게 이제 순서도인데요. 자, 이런 얘기예요. A와 B를 입력을 받아요. 근데 A도 얼마인지 B도 얼마인지 몰라요. 응? 모르는, 서로 모르는 두 자연수를 입력을 받아서 비교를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처럼 A가 더 작다면 또는 B가 더 크다면, 알았죠? 그래서 A가 더 작다면 그러면 A부터 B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A부터 B까지 이렇게 삼, 사, 오, 육, 칠 이러한 숫자들을 썸에 누적하겠다는 얘기고, 만약에 두 수를 비교를 했더니 이번에는 B가 작다면, B가 작다면 그러면 B부터 A까지죠. B가 작으면. 음? 그렇다면 역시 뭐 숫자 내용은 동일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A와 B를 비교를 해서 어느 거가 더 큰지 이거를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수부터 큰 수까지 하나씩 증가시켜 가면서 그 안에 들어있는 자연수들을 A부터 B까지 또는 B부터 A까지 자연수들을 썸에 누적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시작해서 sum은 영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A와 B를 입력을 받아요. 서로 다른 두 자연수. 그래서 여기서 물어보죠.
여기서 물어보는데 A와 B를 비교를 해서 A와 B가, 그러니까 A가 B보다 작냐? 라고 물어봤는데 yes. 자, 이런 경우로 가는 경우는 A가 B보다 작은 경우고, 그 다음에 no 해서 이쪽으로 가는 경우는 뭐예요? B가 A보다 작은 경우예요. 맞죠? 어? A가 B보다 작냐라고 해서 yes 그러면 A가 작단 얘기고 no 그러면 B가 작단 얘기고, 서로 다르다라고 했으니까 같다라는 건 들어갈 수가 없는 거고요. 됐죠? 자, 그래서 yes인 경우는 그러면 반복을 해요. 반복을 하는데 n이라는 변수를 이용을 해서 n이라고 하는 건 요거 숫자 하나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A부터 B까지. 자, 요게 중요하죠. 이 문제에서는. 음? B가 더 작, 아, A가 더 작으면 A부터 B까지 하나씩 증가하면서 그때그때 n 값을 sum에 누적하라. 이런 얘기고. 어? 그리고 이제 출력하는 거고, 만약에 여기 조건문에서 이 조건에 대한 내용이 no다면, 즉 B가 더 작다면, 그러면 B부터 A까지. 알았어요? 어, B부터 A까지 하나씩 증가하면서 그때그때 n 값을 sum에 누적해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관건은 요거죠. 이 비교를 해서 이 반복문의 시작과 끝값을 어떻게 설정하느냐. 이게 이 문제에서는 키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작은 수부터 큰 수까지. 작은 수부터 큰 수까지. 어차피 이 두 사이의 숫자들은 두 사이의 숫자들이 이렇게 다 똑같아요. 다만 A가 삼이고 B가 칠인지, 어? 또는 B가 삼이고 A가 칠인지, 이 시작값과 끝값이 A부터인지 B부터인지 그것만 다르지 더해지는 값들은 다 똑같은 거죠. 알았어요? 무슨 말인지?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푸른 기본 문제였고, 자, 이거를 토대로 해서 나온 기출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자, 기출 문제를 보면요. 자, 제시된 그림은 서로 다른 두 자연수 A, B를 입력을 받아서 A와 B를 포함해서 A와 B 사이에 존재하는 모든 자연수들의 합과 이제 평균까지 구하는 거네요. 합과 평균. 자, 평균을 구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합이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합은 구할 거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돼요? 자료의 수. 숫자가 개수가 있어야죠. 그래서 나중에 이 합을 자료의 개수로 나눠주면 평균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는 합을 구하는 과정도 있어야 되고 수를 세어주는, 자료의 수를 세어주는 과정도 있어야 한다라는 거를 예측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제시된 처리 조건에 참조를 해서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을 이제 채워놓으면 되는데, 사용되는 변수는 다음과 같다 해서 A와 B는 이제 입력받는 두 자연수고 A가 얼마고 B가 얼마인지는 몰라요. 그리고 어느 거가 크고 작은지도 몰라요. 비교해봐야 돼요. 그 다음에 sum은 합계 변수, 그 다음에 n은 임시 변수라고 되어 있는데, 자, 문제를 보니까 이제 이와 같이 구성이 되어 있네요.
음? 자, 그러면 자, 다시 말씀드리면 A와 B를 입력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A가 얼마고 B가 얼마인지 몰라요. 가령 예를 들어서 A가 삼이고 B가 칠이다. 그럼 이제 비교하는 과정에서 A가 더 작다라고 판정이 되겠죠. 그러면 A부터 여기 A부터 B까지 하나씩 증가하면서 수-, 합계를 구해요. 그럴 때마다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뭘 해야 돼요? 수를 세워줘야 돼, 이렇게. 수를. 알겠죠? 어? 자, 그런 거. 이런 경우는 이제 A가 B보다 작은 경우였고, 만약에, 만약에 B가 더 작다면, 그러니까 B가 삼이고 A가 칠이다면, 음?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역시 B부터 이제 B부터 A까지 가는 거죠. B부터 A까지 가면서 합계를 구해주고, 마찬가지로 자료의 수 세워주고. 그래서 나중에는, 나중에는 요거를 통해서 뭐를 하면 돼요? 썸을, 썸을 씨엔티로 자료의 수를 셌다면 씨엔티로 나눠주면 이제 평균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서 자, sum은 영이고 씨엔티 영이고 에이브이지 평균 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브이지 영 이렇게 초기값이 주어졌고 두 수를 입력을 받습니다. 두 수를 입력을 받아서 자, A하고 뭐하고 있는데 비교하는데 두 수 A, B를 입력을 받아서 일단 이 과정은 크기를 A와 B의, A와 B의 크기를 비교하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A와 뭐하고 비교해야겠어요? 당연히 B하고 비교해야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쪽은 이제 이쪽으로 가는 경우는 A가 큰 경우, 이쪽으로 가는 경우는 B가 큰 경우, 그 얘기예요. 이렇게 등호, 부등호 표시 있는 거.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경우는 A가 큰 경우, 응? A가 큰 경우이기 때문에 이 반복문이 뭐부터 가야 돼요? 그러면 A가 크니까 작은 B부터 가야 되죠. 그죠? 어, 그래서 이 번에 들어갈 내용은 B부터 A까지 하나씩. 그럼 반대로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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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A가 작은 경우죠. A가 작은 경우죠. A가 작은 경우. 그러니까 A부터 B까지 가도록 해야 되죠. 여기는. 알겠어요? 어? A부터 B까지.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보면 번호 표시가 이렇게 있는데 번호가 같죠? 여기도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죠? 이렇게 같은 번호로 되어 있는 부분은요, 같은 값이 들어가는 것을 의미를 해요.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 사 번을 보면 B부터 A까지 가는 동안 뭐를 해야 돼? 썸에 뭐를 더해줘야 돼요? N에 의해서 이게 반복이 되는데 N이, N이 숫자를 나타내잖아요. 그죠? 그래서 B부터 A까지 가는 동안 뭐를 더해줘요? N을 더해줘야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됐어요? 어. 자, 이렇게 해서 합계를 구한 다음에 그 밑에 과정은 뭐 하는 거예요? 이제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자료의 수를 구해주는 그런 과정이죠. 그래서 여기도 오 번, 여기도 오 번 이런 거 보니까 같은 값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수를 세워주는 거, 수를 세워주는 거 역시 일씩 증가하잖아요. 그죠? 어, 자, 그래서 씨엔티는 씨엔티 플러스 일 이와 같이 들어가면 되는 거죠. 됐죠? 자, 그래서 이쪽을 수행을 하는 경우는 B가 작은 경우고 이쪽을 수행을 하는 경우는 A가 작은 경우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쪽 과정이나 이쪽 과정을 거쳐서 이제 반복을 하면 sum과 그 다음에 자료수가 구해졌죠. 그러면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에이브이지를 구하는데 그 밑에 출력하는 거 합계, 그 다음에 우리가 출력할 게 합계하고 평균인데 이 에이브이지를 출력했다는 얘기는 에이브이지가 평균이라는 얘기죠. 평균. 그죠? 그러면 그 전에 평균은 어떻게 구하면 돼요? 이 합계를 씨엔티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내용은 sum을, sum을 씨엔티로 나눠주면 되겠더라 이거죠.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이어서 두 번째 기출문제를 보면요. 두 번째 기출문제는 제시된 그림은 서로 다른 두 자연수 P와 Q 사이의 홀수에 대한 합계예요. P와 Q 사이의 홀수. 그냥 모든 자연수가 아니라 홀수들의 합계를 구하는 거예요. 홀수들의 합계. 그래서 홀수의 합계를 구하여 출력하는 순서도이다. 그래서 제시된 처리 조건을 참조해서 그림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을 이제 마크하는 거죠. 자, 처리 조건을 보니까 P와 Q는 입력받는 두 자연수예요. 자, 그리고 에이치에이피 합, 이거 합계 구하는 변수고 N은 반복 처리 변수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입력되는 두 자연수 P와 Q는 홀수를 입력을 받아요. 그러니까 어, 두 수를 입력을 받는데 P와 Q는 두 수, 서로 다른 두 수를 입력받는데 몇인지는 모르지만 홀수예요, 홀수. 자, 여기 홀수라고 알려줬습니다. 알겠죠? 음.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보시면, 자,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에요. 자, 두 수를 입력을 받아요. P와 Q. 그런데 이 두 수는 어, 몇인지는 모르지만 또 어떤 거에 크고 작은지 모르지만 일단 홀수예요, 홀수. 알겠죠? 그래서 이 두 수 사이에 홀수들의, 홀수들의 합계를 구한다 이거죠. 알았어요? 자, 그러면 원래는 홀수들의 합계를 구하고 하려면 그 수가 홀수인지 짝수인지 구분을 해야 되는데 다행히 입력받는 수가 홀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굳이 홀수인지 짝수인지 구분하지 않더라도 홀수를 입력받았으니까 어때요? 홀수들은 이렇게 두 수, 그러니까 이씩 증가하는 수가 홀수죠. 홀수를 입력받았을 때 일씩, 이씩 증가하는 수, 이게 바로 홀수잖아요. 내가 삼을 입력을 받았다 그러면 삼보다 이 큰 거, 이거 홀수고, 또 여기도 이 더한 거, 이게 홀수고, 또 여기다 이 더한 거, 이게 홀수고 그러잖아요.
그죠? 어, 그것만 이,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돼요. 알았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P와 Q를 입력을 받는데 이 P와 Q가 모두 홀수라고 하는 것. 어느 거가 크고 작은지 모르지만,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어떻게 하느냐? 앞에서는 두 수 사이에 그냥 모든 자연수였으니까 그냥 일씩 증가하면 됐지만, 여기서는 어떻게? 홀수를 입력받아서 그거보다 이 큰 게 바로 또 다른 홀수고, 그거보다 또 이 큰 게 또 다른 홀수라고 하는 거. 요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 경우는 이제 P가 작은 경우고, 만약에 Q가 작은 경우다 그러면 Q부터 P까지 가면서 역시 이씩 증가하면서 나온 값들을 더해주면 되겠죠. 됐죠? 이씩 증가하는 거. 자, 그래서 시작해서 먼저 에이치에이피 요건 합계 구하는 변수라고 알려줬죠. 그럼 합계 구하기 위한 변수들은 이렇게 합은 합 플러스 뭐 할 때마다 누적이 된 값을 기억하기 위해서 먼저 초기 값을 영으로 줘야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두 수를 입력을 받습니다. P와 Q. 그러면 두 수를 입력을 받아서 그 밑에서 비교할 때 뭐하고 Q하고 비교해야 돼요? 뭐하고? 당연히 두 수 중에서 어느 거가 크고 작은지를 따져봐야 되니까 P와 Q를 비교를 해봐야겠죠. 됐어요? 어. 자, 그래서 여기로 가는 경우는, 왼쪽으로 가는 경우는 이제 Q가 작은 경우고, 자, 이 등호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Q가 작은 경우고, 이쪽으로 가는 경우는 P가 작은 경우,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오는 경우는 Q가 작은 경우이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Q부터, Q부터 P까지 몇씩 증가해야 돼? 몇씩? 몇씩? 이씩 증가하는 값이 홀수잖아요. 입력받은 것 자체가 홀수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값은, 삼 번에 들어갈 값은 Q부터 P까지 이씩 증가하라고 하는 거. 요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왜 이가 됐는지. 어, 입력받은 값이 홀수니까 거기다 이를 더하면 오가 되는 이 값이 또 홀수고, 거기다 또 이를 더하면 오에다 이를 더한 값 칠이 또 홀수고 그런 거잖아요. 그죠? 어, 자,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자, 그래서 n이 Q부터 P까지 이씩 증가하면서 반복을 하는데, 반복할 때마다 합을 더하래요. 근데 뭘 더해야 될까요? 합에다 뭘? n이, n이 Q일 때, 그 다음에 이 증가된 값이, 그게 바로 이게 n이잖아요. n. 어? 그러니까 얘네들을 더해줘야죠. 합에. 그죠? 자, 그래서 n을 더하게 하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우측으로 여기로 이렇게 오는 경우는 P가 작은 경우에 이렇게 오는 거죠. 두 수를 비교를 했을 때. 자, 그래서 오 번에 들어갈 내용은 뭐가 되는 거예요? P가 작은 경우이기 때문에 P부터 Q까지 이씩, 여기도 역시 이씩 증가하게 해야 되죠. 홀수니까. 됐어요? 그럴 때마다 왼쪽처럼 뭘 돼야 돼요? 왼쪽 보시고 이제 쓰시면 되겠네요. 음? 합에다가 n 값을 더해줘야죠. 그죠? 자, 그래서 육 번에 들어갈 내용은 합은 합 플러스 n이라고 하는 거, 요 식이 들어가면 되는 거죠.
됐죠? 자, 그래서 왼쪽이 됐던 오른쪽이 됐던 반복을 해서 이제 수행을 했으면 나중에 합을 출력해주면 P와 Q 사이의 홀수들에 대한 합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요 문제는 이씩 증가해야 한다라는 거, 요거, 요거 알아두셔야 돼요. 어? 두 수가 홀수기 때문에 요게 가능한 거예요. 아셨죠? 음. 자, 요렇게 해서 풀어보는 문제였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기출문제는 제시된 그림은 백과 오백을 포함을 해서 두 수 사이에 존재하는 자연수 중 짝수의 합, 그리고 홀수의 합, 그 다음에 짝수이면서 십의 배수의 합을 구하여 출력하는 순서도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구해야 될 게 세 가지입니다. 백에서 오백까지 수 중에서 짝수의 합, 음? 그 다음에 홀수의 합, 그 다음에 짝수이면서 십의 배수인 것, 이렇게요. 됐어요? 자, 이 문제의 내용을 정리하면 이래요. 자, 어떤 수 엔유엠이라고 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일단 이 수를 홀수와 짝수로 구분을 해줘야 돼요. 왜냐면 짝수의 합, 홀수의 합 이걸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수가, 이 수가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먼저 구분을 해야 돼요. 어? 그래서 홀수인지 짝수인지 구분을 하는데 홀수인지 짝수인지 구분은 어떻게 해요? 어떤 수든지 이로 나누게 되면 나머지가 영 아니면 일이라 그랬죠. 그래서 어떤 수든지 이로 나누었을 때 이렇게 나머지가 일이 나오면 홀수고, 어떤 수든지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영이 나오면 짝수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로 나누어서 일이 나왔다 그러면 홀수 합계 구하는 곳에다 더해주면 되고, 어떤 수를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 나왔다 그러면 짝수 합을 구하는 곳에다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누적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짝수이면서 십의 배수. 어, 자, 요거는 어떻게 하면 돼요? 일단 홀수인지 짝수인지 구분한 다음에 짝수다! 그러면 또 한 번 그러면 한 과정을 거쳐서 십의 배수인지 확인을 해요. 그러면 십의 배수인지 확인은 어떻게 하면 돼요? 그 어떤 수를 십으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지면 얘는 이 엔유엠 요거는 십의 배수가 되는 거죠. 그죠? 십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면 얘는 십의 배수가 되는 거죠. 알겠어요? 어. 자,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자, 처리 과, 처리 조건을 보면요. 사용되는 변수는 다음과 같다 해서 엔유엠은 숫자를, 그 다음에 tot even은 짝수합, tot odd는 홀수합, 그 다음에 tot 십 에스유라고 하는 게 돼 있는데 요거는 이제 짝수이면서 십의 배수의 합을 구하는 변수다. 이렇게 돼 있네요. 됐죠? 자, 그래서 요 그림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신다면 뭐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자, 그래서 본 문제가 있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이 엔유엠이라고 하는 거 문제에서 백에서부터 오백까지 수중에서 하라고 했으니까 이 엔유엠을 이제 백부터 오백까지 증가시켜 가는 겁니다. 엔유엠을. 어, 그래서 엔유엠을 백부터 오백까지 하나씩 증가해 가면서 홀수인지 짝수인지 구분을 해서 홀수라 그러면 홀수 합계 구하는 곳에다 더해주면 되고, 짝수다 그러면 짝수 합계 구해주는 곳에다 더해주면 되고, 자, 짝수라고 판정이 됐다 그러면 걔가 또 십의 배수인지도 확인을 해보고서 만약에 십의 배수다 그러면 짝수이면서 십의 배수인 합계 구하는 변수에다 더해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알았죠? 자, 그러면 시작해서 자, 시작해서 자, tot even, tot odd, 그 다음에 tot 십 에스유. 요거는 짝수 합계, 홀수 합계, 짝수이면서 십의 배수 합계. 어? 각각을 영으로 초기해주고, 자, 그 다음에 엔유엠은 뭐라고 값을, 어떤 값을 넣고요. 그 밑에서 엔유엠은 엔유엠 플러스 일을 하고 있어요. 알았죠? 그런 다음에 그 밑에 과정에서 엔유엠을 이로 나누고 있는데 문제에서 백부터라고 했죠. 백부터 하라고 그랬죠. 어, 그러면 처음에 초기 값을 얼마로 주고 하나를 더한 값이 여기가 백이 돼야 되잖아요. 백부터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백을 가지고 처음에 나눠봐야 되니까 이로. 그죠? 그러면 엔유엠이 얼마가 돼 있어야 돼요? 하나를 더해서 백이 되기 위해서는 그 전인 구십구로 초기값을 줘야 되는 거죠. 그래야 여기서 하나를 더해 여기 백이 되는 거예요. 알았죠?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엔유엠이 뭐보다 크냐? 아니다 그러면 밑으로 내려오고, 그렇지 않다 그러면, 어, 그렇다 그러면 이쪽으로 오는데, 자, 이쪽으로 오는 경우는 다 출력하는 경우, 출력하고 끝나는 경우예요. 어? 자, 그래서 여기로 오는 경우는 이제 문제에서 백부터 오백까지라고 했으니까 여기 뭐 대략 예측을 해보건대 오백하고 비교를 해서 그렇다 그러면 이쪽으로 오는, 음? 그런 과정인 것 같아요. 자, 근데 정확히는 나중에 따져보기로 하고, 자, 그래서 엔유엠이 뭐보다 크냐라고 해서 아니다 그러면 엔유엠을 이제 이로 나눠요. 그래서 엔유엠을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거예요. 어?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삼 번하고 어? 자, 요 기호. 자, 요거 좀 봐주세요. 자, 여기 느낌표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등호, 부등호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 요거는 요거는 어떤 의미냐면요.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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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지 않다 이런 의미예요. 서로 다른 이런 의미예요. 알았죠? 자, 요 기호의 의미, 서로 다른, 서로 다른 이런 의미예요. 같지 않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요거라고, 요거.
알았죠? 어? 요, 요거의 의미가. 자, 그러니까 엔유엠을 이로 나눴을 때 뭐와 같지 않다면 일이 오고 그렇지 않다면 여기로 가는데, 자, 이 yes인 경우 한번 볼까요? yes인 경우는 오 번을 거쳐서 그 다음에 육 번에서 뭐냐, 영이냐라고 해서 그렇다면 티오티 십 에스유. 자, 티오티 십 에스유는 이건 뭐 하는 변수예요? 짝수이면서, 짝수이면서 십의 배수들에 대한 합계를 구해주는 변수잖아요. 그러면 얘를 이용을 했다는 얘기는 이 라인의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짝수에 대한 처리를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그래서 만약에 이 조건을 만족하면 또 더해졌다는 얘기고. 알았죠? 그러면 오 번에 들어갈 내용이 뭐겠냐 이거죠. 오 번에 들어갈 내용이 이 조건을 만족을 해서 그러면 짝수의 합을 구해주는 부분이 없잖아요. 그럼 짝수의 합을 구해주는 부분이 여기 들어갔겠다 이거죠. 자, 그러면 여기가 뭐가 돼야 하냐 이거죠. 짝수인 경우는 나머지가 영인 경우잖아요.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인 경우. 그러면 여기가 영이 돼야 하냐 이거죠. 근데 이거의 의미가 뭐라고 그랬어요? 서로 다른. 이런 의미라요. 그러면 엔유엠을 이로 나눴을 때 영과 서로 같지 않냐 해서 yes이면 일이 내려오는 게 짝수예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요? 일이 내려오는 경우는 짝수단 말이에요. 짝수. 그러면 짝수일 때 내려오게 하려면 뭐와 같지 않았을 때 내려오게 해야 돼요. 이로 나누게 되면 어떤 수든지 이로 나누게 되면 일 아니면 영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게 둘 중에 하나예요. 영이어야 돼요. 여기가 영이어야 돼요. 일이어야 돼요. 영이 영과 같지 않으면 내려와서 짝수라고 판정이 되는 거냐, 일이냐고 해서 일과 같지 않다면 내려와서 짝수라고 판정이 되는 거냐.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가 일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반대로 생각해야 되는 거죠. 반대로. 어? 그러니까 엔유엠을 이로 나눴을 때 일과 같지 않다면 이 얘기는 엔유엠을 이로 나눴을 때 영이냐 이 얘기랑 서로 같은 얘기죠. 그죠? 어. 자, 그래서 yes 해서 내려왔어. 그러면 이제 여기는 뭐 해야 돼요? 그러면 짝수란 얘기니까, 짝수란 얘기니까, 그러면 짝수를 더해주는 변수는 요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다 더해라 이거죠. 어? 그래서 티오티 even은 티오티 even 플러스 뭐를? 엔유엠을 더해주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 일이 오는 경우는 그럼 뭐예요? 그럼 홀수죠, 홀수. 그럼 홀수라고 판정이 되는 경우는 어때요? 그럼 티오티 odd 여기에다 더해주면 되죠. 그래서 사 번에 들어갈 내용은 여기 되는 거죠. 티오티 odd는 티오티 odd 플러스 엔유엠 이렇게. 됐어요? 음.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짝수인 경우는 짝수라고 판정이 돼서 짝수의 합계 구하는 변수에다 더했어요. 그 다음에 할 일은 뭐예요? 짝수라고 판정이 됐어? 그러면 얘가, 얘가 이 엔유엠이 또 십의 배수인지도 확인을 해봐야죠. 자, 그래서 물어보는, 여기 내려오죠. 내려와서 물어봐요. 뭐가 영이냐고. 그래서 뭐가 영이냐고 물어보는 거. 십의 배수, 십의 배수냐? 이거 물어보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십의 배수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그 수를 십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면 된단 말이에요. 나머지가 영이면.
알았죠? 그러니까 여기를 보고 쓰셔도 되겠네요. 여기를 보고. 그래서 엔유엠을 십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나머지가 영이냐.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 엔유엠을 티오티 십 에스유에다 더해줘라. 이 티오티 십 에스유라고 하는 거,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짝수이면서 십의 배수인 것을 더해주는 변수잖아요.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반복을 하는 거예요. 또 엔유엠을 하나 증가시켜서, 어? 그 엔유엠이 뭣보다 크냐라고 해서 아니면 이로 나누어서 홀수인지 짝수인지 구분하고, 그래서 밑으로 내려오는 경우는 짝수요. 그러면 그 짝수가 또 십의 배수인지도 확인하고, 십의 배수가 아니다 그러면 건너뛰고요. 그러면 이렇게 건너뛰어지는 경우는 짝수지만 십의 배수는 아니단 얘기죠. 그죠? 어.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는데 이거를 언제까지 해야 되냐 이거죠. 언제까지. 언제까지. 음? 자, 그래서 여기를 예를 들어서 문제에서 백부터 오백까지라고 했으니까 내가 여기다 오백이라고 쓰면 되겠냐 이거죠. 자, 그러면 오백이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여러분들 디버깅을 해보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엔유엠은 엔유엠 플러스 일을 했는데 뭐 사백구십구가 됐어요. 사백구십구. 자, 그러면 사백구십구는 오백보다 크냐라고 했는데 아니죠. 내려왔어요. 그러면 이로 나누었을 때 일과 같지 않냐 라고 했는데 어때요? 일과 같지 않아요? 사백구십구를, 사백구십구를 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인데 일과 일이 서로 같지 않냐? 같죠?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와야 되죠. 그죠? 같지 않냐? Yes. 같지 않냐? Yes이면 일이 내려오는 거고 서로, 서로 이렇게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가는 거죠. No. 그래서 홀수 합계 더해주는데 여기다 더해주면 되고. 자, 그래서 이렇게 빠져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사백구십구에다 하나를 더하면 여기가 오백이단 말이에요. 여기도 오백이라고 가정을 한다 그랬고, 그럼 내려와서 오백은 오백보다 크냐? 아니죠. 그러면 역시 여기 하는 거죠. 그럼 어때요? 요거 수행하면 돼요? 안 돼요? 되죠. 그러면 여기 오백 들어가는 거 맞냐 이거죠. 그 다음 것도 한번 해볼까요? 또 하나를 더해서 오백일이 됐어요. 뭐 오백일일 때 크냐? 그러면 빠져나와. 어? 그러면 되겠네. 그죠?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번에 들어갈 내용은 오백이 되겠더라 이거죠. 자, 이렇게 되는 이유가 문제에서 백부터 오백까지 그 수들을 가지고 작업을 하게끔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됐죠? 어. 자, 그렇게 해서 나중에 짝수의 합, 홀수의 합, 그 다음에 짝수이면서 십의 배수인 것들의 합을 구한 다음에 출력한 다음에 맞춰지는 그런 내용의 문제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다룬 내용은 비교적 뭐 어렵지 않은 그런 문제니까 가볍게 한번 더 정리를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